병술. 요거는 일단은 이제 세력으로 보면 다 목화운이잖아. 그렇죠? 그러니까 뭐야? 목화가 금수를 잡는데, 아, 계수 하나가 떴어, 여기. 그렇죠? 근데 뭐 무기합으로 잡았죠? 그러니까 무기합으로 잡았어, 이게. 그러니까 구멍이 안 뚫렸어. 그러니까 무슨 구조야? 적포니까. 무슨 운이 좋다? 금수운이 길하다, 이렇게 보는 거야. 금수운이 길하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식상을 봤으니까 뭐야? 금수 상관격이죠? 금수 상관격이 뭐야? 관을 봤죠? 아, 관이 왕하잖아. 상관, 관을 봤으니까 요거 뭐야? 요거 관직이지. 그렇죠? 금수 상관격에 관을 봤으니까 관직이야. 자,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보니까 어, 대상이 있네. 병술. 그렇죠? 어, 병술 대상이 있어. 왜냐면 요거는 관이고 요거는 인성인데 록과 원칙관계로 주위에 왔죠? 어, 그리고 사가 술로 들어가니까 왔어. 그러면 세 번째 관인 대상이 주위와 관계가 생겼죠? 어, 그러면 요것도 뭐야? 요것도 요것도 관직이야. 요것도 관직이야. 관직이야. 그 다음에 어, 이 사주에 재가 없죠? 재가 없어. 재가 없으면 뭐가 재야? 식상이 되죠? 그러면 요 계수가 요게 재야. 그리고 요거는 다 뭐야? 요거는 다 관이죠? 관. 그럼 재는 적고 관이 왕할 때는 뭐야 이거? 네 번째. 이 재통관격이야.
재통관격에서는 관을 뭐로 본다? 재로 본다 이렇게 써. 그래서 이게 또 보면은 또 제압수단을 봐도 제압수단을 보니까 무기합이 있죠? 무기합은 뭐야? 뭐가 인, 인성이 인성 플러스 식상이 되는 거야. 계사자합이 있죠? 계사자 요거는 관 플러스 식상이야. 그래서 이걸 보면은 요것도 요것도 뭐야? 요것도 요것도 관직이야. 요것도 관직이야. 그래서 제압수단을 봐도 관직, 제압 방식을 봐도 관직인데 실질적으로 이 사람은 관직이 아니야. 이 사람은 관직이 아니야. 왜? 다 관직인데 제압 방식이나 제압 수단을 봐도 다 관직인데 관직을 안 했어. 그러면 왜 이 사람이 관직이 아닐까? 응? 이 관직을 해야 되는데 왜 아니냐 이거야. 왜 아니야? 이걸 찾아내야 돼. 자, 우선 어, 상관격에 관을 봤다고 그랬잖아. 그렇죠? 근데 첫 번째는 상관격에 관을 봤는데 이 관들이 다 멀리 들어갔어. 수토로 들어가 버렸잖아. 그렇죠? 그러니까 관이 입묘를 했는데 열렸어, 안 열렸어? 안 열렸어. 그럼 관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관이 사라진 거야. 그러니까 이 상관격 돼, 안 돼? 상관격에 관을 봤는데 얘도 들어가죠? 병화하고 사화하고 다 들어간 거야. 그렇죠? 어, 입묘해가지고 관이 입묘해갖고 열리질 않았으니까.